자, 이번에는 분할 영역 도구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이 유엑스에서 아니면 웹 디자인을 할 때 이 해당 작업물에서 원하는 이미지를 분할해서 이미지로 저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코딩을 하기 위해서 분할 영역으로 영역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잡아주냐면 여러분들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이 자르기 도구 오른쪽 클릭해서 분할 영역 도구가 있어요. 분할 영역 도구 선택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원하시는 영역을 클릭한 채로 드래그로 이렇게 영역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노란색으로 영역이 잡힐 거고요. 이때 잘라주실 때는 사이즈가 딱 맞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저 영역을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 갤러리에 있는 영역도 한번 정확하게 클릭한 채로 드래그, 그리고 클릭한 채로 드래그. 사실 동일하다면 Alt 누른 상태에서 복제도 가능합니다. 이 분할 영역 도구가 분할 영역이 복제도 가능해요. 자, 이렇게 해줄 수 있고요. 이 부분도 한번 잘라볼게요. 클릭한 채로 드래그. 지금 딱 맞춰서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클릭한 채로 드래그 해서 옆에 양옆에 비어있는 부분은 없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 이미지를 크게 잘라줄 건데 어, 이때 저는 두 개를 겹쳐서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먼저 제가 필요한 이 부분 한번 잡아줄 거고요. 텍스트, 그 다음 뒤에 있는 영역도 한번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영역을 막 잡아놨습니다. 자, 로고, 그 다음 footer 로고, 갤러리에 있는 이미지들, 그 다음에 바로가기 이 버튼, 그 다음에 여기 슬라이드 이미지, 그 다음 여기 텍스트까지. 그래서 총 여덟 개 분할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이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자, 분할 영역 도구 오른쪽 클릭해서 보시면 분할 영역 선택 도구가 있어요. 자, 요 아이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선택이 돼서 사이즈 조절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이즈 조절 가능하고 또 복제도 가능해요. 영역을. 자, 그 다음에 이때 보시면은 여기 제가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나뉘어 놨죠. 그래서 필요하다면 뒤로 보내줄 수도 있어요. 위로 올릴 수도 있고요. 맨 위로 올리기, 얘가 맨 위로 올리기, 얘가 맨 아래쪽으로 내리기, 그 다음 한 단계씩 올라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분할 영역을 잡아놨는데 어, 이렇게 해놓고 이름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해당 영역 더블 클릭하시면은 분할 영역 옵션이라고 해서 이름이 뜹니다. 자, 여기에 저는 로고라고 쓸 거고요. 그 다음 요거는 슬라이드 텍스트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슬라이드 이미지, 그 다음 여기 갤러리 일 번, 갤러리 이 번, 그리고 갤러리 삼 번, 그 다음에 바로가기, 바로가기, go, 그 다음 footer 로고라고 이름을 지어 놓을게요. 자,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다 잡아놨습니다. 그 다음 얘를 저장해 놓을 거고요. 컨트롤 S로 저장해 놓고 분할해 놓은 영역을 이미지로 작업을 해 놓을게요. 자, 이때 비지가 필요 없는 게 좋을 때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도 저는 비지를 눈을 감겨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투명한 이미지로 좀 저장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놓고, 자, 파일에서 이제 웹으로 이미지로 저장을 해볼게요. 파일에서 내보내기에 웹용으로 저장 가시면은 이렇게 웹용으로 저장이 뜹니다. 자, 그 다음 내가 필요한 이미지 있죠? 클릭. 자, 선택이 되었어요. 노란색으로. 그 다음 다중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Shift 누른 상태에서 클릭. 그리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이동, Shift 누르고 클릭, 클릭, 클릭. 자, 요렇게 해서 자, 피엔지로 저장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뒷부분이 투명하기 때문에 피엔지로 할 거고요. 그 다음 저장해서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 놓을 거고, 이때 이 선택 분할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선택 분할 이미지 전용으로 합니다. 뭐 에이치티엠엘 다 필요 없고요. 이미지 전용 선택 분할만 꼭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저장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저 바탕화면에 저장해놨기 때문에 바탕화면에 images라는 폴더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제가 아까 이름 지어놨던 로고 지 일, 지 이, 지 삼 그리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슬라이드 부분에는 좀 영역이 다르게 되어 있어서 그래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제가 이중으로 작업을 해놨죠. 이럴 때는 따로따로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로고부터 요 슬라이드의 텍스트부터 저장을 해볼 건데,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뒤에 있는 비지 다 없애놓고 요 아이를 저장해 볼게요. 파일에서 내보내기 웹용으로 저장하셔가지고 클릭, 저장, 그리고 어, 그대로 이미지 전용의 선택 분할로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텍스트 저장된 거 보이죠? 그 다음 우리 이미지가 필요해요. 이미지. 자, 다시 보시면은 지금 이 영역이 있는데, 자, 로고는 이 텍스트는 필요 없기 때문에 텍스트는 다 지워줄 거고요. 보면서 필요 없는 것들 눈을 감겨주고 이제 우리 이미지가 필요하죠. 이미지. 자, 이렇게 이미지 잘라줄 건데 지금 분할이 가운데 되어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분할 영역 도구 선택해서 얘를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파일에서 똑같이 내보내기에 웹용으로 저장하셔서 이 부분만 잡아서 저장을 합니다. 똑같이 저장 바탕화면. 그럼 images 폴더에 슬라이드 이미지 피엔지 저장된 거 보이시죠? 자, 요렇게 작업이 됐고요. 지금 이 현재 이 상태에서 제가 피에스디로 저장을 해놓게 되면은 나중에 다시 열었을 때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다음에 또 필요할 때는 이 분할 그대로 다시 한번 더 저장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웹디자인이나 UI UX 하실 분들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한번 연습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